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조문정리 저당권 1입니다. 저당권은 두 번으로 나누어서 올려드릴 거거든요. 첫 번째 조문은 356조와 371조인데 저당권의 개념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일단 356조 보시면 저당권자는 채무자 또는 제3자가 점유를 이전하지 아니하고 채무에 담보로 제공한 부동산에 대하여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저당권은 담보 물권이기 때문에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 우선 변제권이 있는데 특징은 점유를 이전하지 아니하고 설정 등기를 통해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담보 물권이고요. 그 다음에 요 담보 목적물은 채무자 소유일 수도 있고 제3자 소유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제3자 소유물이라면 누구 거가 되는 거죠? 물상보증인 소유물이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 다시 말하면 저당권 설정자는 채무자일 수도 있고 제3자일 수도 있는데 제3자가 저당권 설정자라면 물상보증인이다. 그죠? 그 다음에 저당권의 객체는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근데 371조 해가지고 지상권 전세권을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에서 1항을 보시면 본장의 규정은 지상권 또는 전세권을 저당권으로 목적하는 경우에 준용한다 되어 있으니까 결국 저당권의 객체는 부동산과 지상권, 전세권과 같은 권리가 저당권의 객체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 371조 2항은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죠. 지상권 또는 전세권을 목적으로 저당권을 설정한 자는 저당권자의 동의 없이는 지상권 또는 전세권을 소멸하게 하는 행위를 하지 못한다. 당연한 규정이죠. 그 다음에 360조입니다. 저당권에 의하여 담보되는 채권, 피담보 채권의 범위인데, 일단 저당권은 원본뿐만 아니라 이자, 위약금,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즉 지연배상금 및 저당권의 실용비용을 담보로 합니다. 다시 말하면 저당권에 의하여 담보되는 채권은 원금뿐만 아니라 이자 등도 저당권에 의해서 담보가 되는데, 첫 번째 주의하실 점은 원본 이자 위약금이 저당권에 의하여 담보가 되려면 등기가 필요하고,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clears throat> 손해배상, 즉 지연배상금과 실행비용은 등기 없이도 저당권에 의해서 담보가 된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그러나 지연배상에 대하여는 원본의 이행기를 경과한 후 1년분에 한하여 저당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결국은 지연배상금은 몇 년분만 담보가 되는 거죠? 1년분에 한해서만 담보가 되는 거죠. 비교할 것은 뭐죠? 이자입니다. 이자에 대해서는 아무런 규정이 없다는 말은 이자에 대해서는 그 기간과 상관이 없이 무제한으로 담보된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358조입니다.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는 목적물의 범위인데, 제가 읽어보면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 부동산에 부합된 물건과 종물에 미칩니다. 다시 말하면 저당권의 효력은 부합물에도 미치고 종물에도 미치거든요. 따라서 저당권력이 미치는지 안 되는지 여부는 부합됐는지 안 됐는지 여부만 가지고 판단하거든요. 따라서 저당권 설정 후에 부합한 것도 포함되고요. 또 무허가든 미등기든 그런 것도 따지지 않고요. 특히 우리 판례에 따른다면 경매 과정에서 담보 목적물로 가치가 평가됐는지 안 됐는지도 따지지 않고요. 부합된 물건은 저당권에게 당연히 어떻게 해요? 미칩니다. 그러나 법률의 규정, 예를 들어 가지고 타인의 권한에 의하여 부동산에 부속된 부합물, 결과적으로 부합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또는 설정행위에 다른 약정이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한데, 요 설정행위에 다른 약정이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는데, 무슨 말이죠? 저당권액은 부합물에도 미치고 종물에도 미치만 당사자 간의 특약으로 그 효과를 배제할 수 있다는 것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359조입니다. 자, 과실에 대한 효력입니다. 자, 읽어보면 이렇게 돼 있죠. 저당권은 목적물의 이용권이 설정자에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저당권의 중요한 특징은 점유를 이전하지 않죠. 따라서 여전히 그 목적물은 누가 이용하고 사용 수익하냐면 저당권 설정자가 이용하고 저당권 설정자가 사용 수익하는 거죠. 따라서 저당권자는 과실수취권이 없습니다. 때문에 저당권의 효력이 과실에 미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원칙적으로 과실수취권이 없어요. 다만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부동산에 대한 압류가 있은 후에 저당권 설정자가 그 부동산으로부터 수취한 과실 또는 수취할 수 있는 과실에 미친다. 다시 말하면 저당권자는 과실을 수취할 수가 없지만 과실을 수취하려면 뭘 해야 돼요? 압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
그러나 저당권자 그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 지상권 또는 전세권을 취득한 제3자에 대하여는 압류한 사실을 통지한 후가 아니면 이로써 뭐하지 못해요? 대항하지 못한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부분이 중요합니다. 저당권자는 원칙적으로 과실수취권이 없고요. 과실을 수취하기 위해서는 압류가 필요합니다. 자, 370조 준용규정인데 일단 제214조가 준용이 돼요. 이게 뭐냐면 방해 제거와 방해 예방 청구권이죠. 그럼 뭐가 빠져있죠? 반환 청구권. 다시 말하면 저당권자는 점유하지 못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반환 청구권은 없고요. 방해 제거와 예방만 청구할 수 있고. 자, 321조 유치권의 불가분성 준용됩니다. 무슨 말이죠? 저당권도 전액 변제를 받을 때까지 목적물 전부의 그 효과가 계속해서 미치는 성질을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333조 동산질권의 순위죠. 이게 뭐냐면 배당순위인데 저당권은 우선 변제권이 있기 때문에 배당 순위가 주어지는데 등기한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배당 순위가 결정된다. 이런 의미가 되고, 제340조 질물 이외의 재산권으로부터 변제, 다시 말하면 저당 목적물이 아닌 다른 채무자의 재산으로부터 일반 채권자적 지위에서 변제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341조 물상보증인의 구상권. 자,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지금 채무자가 아닌 제3자가 저당권을 설정해 줬어요. 근데 돈을 안 갚아서 물상보증인이 대신 갚거나 아니면 돈을 못 갚아서 경매가 이루어져서 물상보증인의 그 부동산을 소유권을 박탈당하게 되면 물상보증인은 채무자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제342조 물상대위권도 인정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물상대위죠. 그래서 342조를 한번 넣어봤어요. 자, 342조는 물상대위가 하는 규정인데 질권의 규정을 하고 있고 방금 본 것처럼 저당권에서 준용하고 있으니까 342조는 질권을 저당권으로 바꿔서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읽어볼게요. 저당권은 저당 목적물의 멸실, 훼손 또는 공용징수로 인하여 저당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 기타 물건에 대하여도 이를 행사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그 지급 또는 인도 전에 압류하여야 한다죠. 자, 여기서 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요 멸실, 훼손, 공용 징수는 저당권이 소멸될 위험이 있는 예예요. 따라서 저당권이 소멸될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저당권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물상대위권이 인정이 되는데 그 내용이 뭐냐?
저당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 기타 물건, 즉 가치 변형물에 대해서도 저당권자가 계속해서 행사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주의하실 것은 이러한 물상대위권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지급 또는 인도 전에 뭘 해야 돼요? 압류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압류를 꼭 저당권자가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일반 채권자 같은 제3자가 압류했더라도 물상대위권이 인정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것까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물상대위는 저당권에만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전세권에도 인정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유치권자에게는 물상대위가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도 유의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음 영상 때 나머지 저당권에 관한 두 번째 조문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